투자가들에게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은 환경, 사회, 지배구조 관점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기업 두 곳인 툴젠과 위메이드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기업은 툴젠입니다. 툴젠은 유전자 가위 기술을 개발하며 지속 가능한 농업과 생명과학 분야에서 큰 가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현 시대의 심각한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할 수 있어 2050년 탄소 중립 목표에 실제로 수혜를 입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어 소개할 기업은 위메이드입니다. 위메이드는 최근 블록체인 기반의 게임 콘텐츠를 선보이며 글로벌 확장을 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은 회사의 지속 가능한 성장 가능성을 높여주며 성과가 긍정적으로 돌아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국 툴젠과 위메이드는 ESG 기준을 충족하며 미래지향적인 사업 모델을 통해 투자자에게 매력적인 기회를 제공합니다. 지속 가능한 투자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인 시대, 이들 기업의 성장 가능성은 투자자에게도 큰 희망이 될 것입니다.